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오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레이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2016년식에 12만 7천 킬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입니다. 운전석 쪽 앞쪽 휀다, 보조석 도어, 뒷문, 단순 교환 있는 미세누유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레이 차량이 또 있는데요. 화이트 색깔 있고 블랙 칼라 있는데요. 보기 드문 칼라죠. <laughs> 맞아요. 블루는 너무 튀어서 싫어, 베이지는 너무 흔해서 싫어 하시는 분들 이 차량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외곽 영상 저희 감독님이 요 녀석의 귀염귀염한 요 녀석의 장점을 쏙쏙 영상에서 담아드렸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부부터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차량 리프트 띄었습니다. 일단 타이어 tread부터 보고 가실게요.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다. 70에서 80 보세요. 보조석 쪽 뒤쪽은 타이어 tread 얼마 안 남았습니다. 40에서 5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가보시죠. 40에서 50 반대편과 동일합니다. 타이어 tread 뒤쪽에는 얼마 남지 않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호 타이어 앞에도 동일하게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tread 안 만져봐도 합니다. 이거 80에서 90까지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쇼바 쪽, 코일 스프링 쪽 누유 없고 부식 없이 깔끔. 반대편 가시죠. 쇼바 쪽 코일 스프링 볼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전체적으로 누유 없이 깔끔. 바로 따라오세요. 양쪽 사이드에 언더코팅이 살짝 되어 있습니다. 쭉 따라오시면 운전석 쪽입니다. 등속 조인트, 로우한, 부식 없이 누유 없이 깔끔. 반대편 가시죠. 반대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등속 조인트, 로우한, 깔끔한 거. 미션 쪽 누유 없이 깔끔. 엔진오일 쪽 깔끔. 이 정도면 컨디션 평타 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이 차량 일단 안아주고 시작할까요? <laughs> 너무 귀엽죠? 레이 차량 엔진룸 열었고요. 브레이크 유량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유량, 컬러, 나이스. 배터리, 로켓 배터리 장착되어 있고요. 녹색으로 컬러, 녹색으로 컬러, Good. 벨트 부분 짱짱하고 호스 부분 전체적으로 쑥 훑어드리겠습니다. 누유되거나 부식된 흔적 없다. 깔끔합니다. 냉각수 유량 확인할 건데요. 로우에 가까워요. 이 냉각수는 저희가 보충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 가겠습니다. 유량은 적정량이 있는데 컬러는 그다지 우수하다라고 볼 수 없어요. 아직 교체 시기는 안 됐지만 컬러가 우수하다. 이거 교체 안 하셔도 된다라고 안내 못 드립니다. 냉각수 부분 보충해드리고 엔진오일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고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엔진오일 교환해드리고 냉각수 채워드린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벨트 부분이나 호스 누유되거나 뭐 이런 것들 짱짱하고 찢어진 데 없이 누유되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한 레이 차량 엔진룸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이 차량 뒤쪽 후방 쪽 보고 계신데요. 뒤쪽 썬팅지가 까졌어요. 이거는 저희가 썬팅 다시 해서 출고해 드릴 거니까요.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썬팅지 다시 깔끔하게 출고해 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후방 감지 센서 하나, 둘, 셋, 넷 다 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레이 차량은 트렁크를 공간도는 확인할 게 없죠. 아무래도 간단한 공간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2열이 이 차량은 폴딩. 이 차량은 폴딩이 됩니다.
저번에 홀딩 때문에 그런 건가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폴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열을 폴딩해서 공간도를 만약에 짐을 실으시고 싶다 하면 이쪽에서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정도면 확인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레이 차량은 다 그렇죠. 저는 레이 차량은 꼭 2열을 탑승해 봅니다. 레이 차량을 만약에 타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테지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거는 레이 차량에 관심이 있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시청을 한다라는 기준 하에 찍기 때문에 저는 그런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2열을 탑승했는데 시트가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일단 이 레이 차량. 그리고 레이 차량 겉에 외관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실내도 조그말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탑승하시면 놀라실 겁니다. 2열을 제가 타본 이유가 전고도 전고지만 일단 상단 부위도 높지만 일단 앞좌석 앞에 뒤에 앞열을 보조석을 뒤로 제가 시트를 완전히 당겼어요. 당겼는데도 앞에 무릎 공간도 상당히 넓다라는 거를 꼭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차는 2열에 열선 시트까지 되죠. 도어 쪽이나 상단 부위 오염 부분은 살짝살짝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려갖고 클리닝 하는데, 실내 클리닝 하는데 금액이 꽤 나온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내 클리닝이 가능하면 실내 클리닝까지 싹 해서 출고해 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2열 탑승했는데요. 공간도를 모르시고 의심하신다라면 전혀 착각이라는 거, 레이 차량 실내 공간도가 상당히 넓다라는 거, 아무래도 경차니까 좁지 않겠어 하시는 분들 절대 아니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앞열로 가갖고 세부적인 옵션사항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죠. 스마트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도어 쪽 컨디션 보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이쪽에 오염 부분이 좀 있어요. 이거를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려갖고 실내 클리닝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 이쪽 부분이나 실내 클리닝 해서 출고해 드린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식 사이드 미러 되고요. 오토식 윈도우는 운전석에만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수동 시트죠. 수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는 왼쪽 매뉴얼에, 그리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이쪽 밝은 데서 핸들 컨디션이 더 확실하게 보일 것 같아서 설명드리고 탑승을 하겠습니다. 이쪽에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새로운 차주분 이거를 구매를 하시면 이 차 오너 되실 분이 핸들의 사용감이 약간 신경이 쓰이신다 그러면 핸들 커버를 씌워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주름은 여기 살짝 보이네요. 근데 전혀 신경 쓰이지 않죠? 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실제로 보고 있어요. 전혀 사용감이 없다. 탑승해서 세부적인 옵션사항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차량은 일단 시야 확보가 상당히 크죠. 그리고 전고가 높기 때문에 제가 시트를 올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상단 부위나 이런 도어 쪽 보조석에는 깔끔한데 이쪽 운전석 쪽이 약간 지저분해요. 이거는 저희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려갖고 할 거면 실내 클리닝까지 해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쪽에는 사용감이 없네요. 깔끔하네요. 스티커 자국도 없고요. 그리고 핸들은 아까 탑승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에 사용감이 있죠. 그리고 버튼 까짐도 있습니다. 전화 받고 끊고 매뉴얼 조정할 수 있는 거, 간단하게 전환할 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 좌측에 있는 거 미끄럼 방지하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RPM 오르고 내리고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무 막 밟았나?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1000까지 떨어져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RPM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면 내비게이션은 매립이 되어 있지 않죠. 스마트 키 버튼은 이쪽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어봉 따라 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 수납 공간이 또 있죠. 수납 공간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되는 거, 12V 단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어봉 따라 쭉 내려오다 보면 스마트 키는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팔걸이 부분 약간 까짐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약간 오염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글로벌 박스, 레이 사용 설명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레이 차량 상단 부위에 보시면 선글라스 케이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이 또 있죠. 요소 요소 레이 차량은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6년 2월 최초 등록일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입니다. 그리고 12만 7천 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앞 휀다 단순 교환 있고요. 보조석 앞 뒷문, 도어 두 짝 다 단순 교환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판매가격 760만 원에 대표님이 판매하신다라고 하시니까요. 레이 차량 궁금하셨던 분들 이 차량 꼼꼼히 확인 부탁드리고요. 시운전 같이 한번 가보시죠. 레이 럭셔리 등급 시운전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시운전을 하는 이유는 고객님들이 영상에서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부에서 어떤 잡소리나 그런 거를 저도 느껴야 되고요. 저도 처음 시운전을 해보니까요. 이 차량을 같이 한번 느껴보자고요. 일단 하부에서 어떠한 잡소리는 없네요. 일단 더 밟아봐야지 알겠지만, 그리고 핸들 쏠림이나 이런 것들, 코너링, 이건 아무래도 타이어가 인치가 작기 때문에 세게 돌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일단 중요 포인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밟아보겠습니다. 방지턱 제가 지금 한 50km로 넘었습니다. 어떠한 잡소리가 없네요. 일단 자, 이제 코너링 한번 보시죠. 코너링 또한 나이스. 이 차에서 아쉬운 부분은 실내에 오염 부분이 약간 아쉽습니다. 저는 브레이크
또 떨어졌어.
내 가방 또 떨어졌어. 브레이크 밀림 없다. 블랙 바디의 레이. 저는 여성분들보다 화이트, 저희 레이도 있는데 화이트는 아무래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인기가 있을 것 같고, 블랙은 아무래도 남성분들이 좀 더 선호를 하지 않으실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해드릴 게 실내 오염 부분, 그리고 뒤에 후방 썬팅지, 그리고 냉각수 부분 보충해 드려야 되고요. 엔진오일 교환해 드리고요. 유튜브 영상으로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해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시운전까지 우수한 레이 차량 럭셔리 등급이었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입니다. 그러니까 차주가 직거래, 소비자에게 직거래 판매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고객님들은 같은 차량에 같은 옵션에 같은 등급에 같은 키로수를 중간 알선 수수료 없고 차주에게 직거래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절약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 미추홀모터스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기간이 있다라는 제도가 있죠. 그리고 3일 안에 마음에 안 들어 이 차 봤는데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교환도 가능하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더더욱 잊지 말아 주셔야 돼요. 지금까지 레이 럭셔리 차량 시운전 해 보셨고요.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전국 어디든 집 앞까지 배송까지 가능하시다라는 것 또한 잊지 말아 주시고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 대표님한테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